우리나라에서 진행 중인 빠른 인구 고령화가 실질금리 하락에도 영향을 줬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. 은퇴 이후 생존 기간이 길어질수록 저축은 늘고 소비는 감소하기 때문입니다. 유민호기자가 전해드립니다.
인구 고령화가 지난 이십여 년간 실질금리를 삼 퍼센트포인트 떨어뜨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한국은행 경제연구원은 보고서를 통해 고령화가 실질금리를 천구백구십오 년에서 이천십팔 년까지 이십삼 년간 삼 퍼센트포인트 떨어뜨렸다고 분석했습니다. 이십에서 육십사 세 대비 육십오 세 이상 인구 비율은 천구백구십오 년 구 점 육 퍼센트에서 이천십오 년 십구 점 사 퍼센트로 올랐습니다. 실질금리란 통화안정증권 일 년물 금리에서 소비자 물가 상승률을 뺀 값으로 경제 주체들이 체감하는 금리 수준을 말합니다. 연구원은 인구 고령화로 은퇴 이후 생존 기간이 늘어나 저축이 늘고 소비는 감소한 결과라며 고령화가 한국의 실질금리 하락을 상당 부분 설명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. 실질금리는 천구백구십오 년 구 퍼센트에서 이천십팔 년 영 점 사 퍼센트 안팎으로 팔 점 육 퍼센트포인트 하락했습니다. 실질금리 하락폭의 삼분의 일이 고령화 여파로 추정되는 셈입니다. 연구원은 기대수명 증가가 실질금리 하락에 미친 영향이 인구 증가율 감소로 인한 영향의 두 배라고 설명했습니다. 아울러 향후 인구 고령화가 지속하면 실질금리가 지금보다 더 떨어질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. 서울경제TV 유민호입니다.